죄를 짓지 않을 수 없는 우리 인생들은 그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진노와 저주에서 벗어나도록 사람에게 믿음과 회개, 외적 수단의 사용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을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에서 벗어나길 원하시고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시고 이제 사람들에게는 믿음과 회개를 요구하시고 그 믿음을 간직 유지할 수 있는 외적 수단의 이 사용, 적극적인 사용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이죠. 오늘은 하나님이 그 진노와 저주에서 벗어나도록 요구하시는 이 믿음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무엇인가 라는 것이 오늘 이 문 질문인데요. 그에 대한 설명은 우리는 그가 복음에서 우리에게 제공된 대로 구원을 위하여 오직 그만을 받아들이고 의지하는 것으로 분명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위해서 오직 예수님만을 받아들이고 의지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왜 오직 예수님만을 받아들이고 의지해야 되느냐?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서 분명히 선포하는 것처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왜냐하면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받아들이고 의지할 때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사도 바울은 복음을 요약하면서 디모데에게 이렇게 가르치죠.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고백했습니다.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부르셨습니다. 그는 세리였는데요. 그래서 그 레위를 부르시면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게 되었는데 바리새인들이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비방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의 비방하는 소리, 저가 죄인들과 함께한다라는 그 비방의 소리를 들으셨을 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이 땅에 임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오직 예수님만을 받아들이고 의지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인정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제자들을 부르실 때 이 베드로를 부르시는 장면을 누가복음에서 자세히 조금 설명하고 있는데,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적을 체험할 때 베드로는 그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고백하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고 나서 자신이 자신을 보게 되는데 바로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인정한 것이죠. 그런 사람만이 예수님의 부르심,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신 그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만을 받아들이고 유일한 구원자로 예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우리 삶의 현장에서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을 보면 자신이 죄인이다라는 것을 그렇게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행위로 죄를 지은 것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아니 행동으로는 드러나게 죄를 지은 경우는 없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평생에 한 번도 없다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어쨌든 사람들은 쉽게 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죄를 지적할 때에는 이 행위, 행동으로 범하는 죄만을 죄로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문제임을 분명히 가르쳐 주죠. 예수님은 이 제자들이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은 것으로 인해서 바리새인들과 논쟁이 벌어졌을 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입으로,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데, 왜냐하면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임을 분명히 설명하시면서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마음에서 이런 것들이 솟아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때로는 전혀 생각지도 않았는데 불쑥불쑥 이런 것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마음으로부터 일어날 때, 솟아날 때가 있습니다. 왜 사람의 마음에서 이런 것들이 솟아나게 될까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분명히 이것을, 그 이유를 우리에게 밝혀주는데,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임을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그러니 마음이 부패하고 거짓된 사람, 그래서 그 안에서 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나오는 인생은 다 죄인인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마음의 부패함, 거짓됨을 인정하지 않고 감추려고 하고 자신의 죄인됨을 그래서 받아들이지 않죠. 인정하지 않죠. 그러면 어떻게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인정하게 될까요? 그동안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도 살펴보기도 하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배웠지만 배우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해주실 때에만 그 성령의 효과적인 사역을 통해서 사람들은 자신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자신이 떠나는 것이 제자들에게 더 유익한 것을 말씀하시면서, 왜냐하면 그러면 성령이 오실 것이기 때문임을, 그러면 그가 와서 행하실 사역을 분명히 설명해 주었는데 주셨는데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이 직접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그리고 죄에 대하여라 하면 바로 예수님을 믿지 않음을, 믿지 않은 것이 죄임을 예수님은 분명히 이 설명해 줍니다. 그렇게 성령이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그것만이 죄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이고, 성령의 주된 사역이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않는, 오늘 이 소요리 문답과 연결시킨다면 오직 예수님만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리고 의지하지 않는 것을 성령님이 책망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이기 때문인 것이죠. 이 성령의 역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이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증거하면서 이렇게 가르쳐 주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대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그 일, 믿음의 기틀, 기반, 기초가 되는 것이 우리가 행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행한 것이기 때문에 은혜이지만, 그것을 어떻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이루신 것을 우리가 받게 된다라는 설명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조차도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주죠. 그러니 이것 또한, 믿음 또한 받아들이는 우리 입장에서는, 믿음을 갖게 되는 우리 입장에서는 그것 또한 은혜인 것입니다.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죄인됨을 분명히 인정하고 사도 바울처럼 자기의 죄를 철저히 인정함으로 인해서 오직 예수님만을 받아들이고 의지함으로 인해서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 소요리 문답에서 설명하는 것은 우리는 그가 복음에서 우리에게 제공된 대로 오직 그만을 받아들이고 의지하는 것을 것이 믿음임을 분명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복음에서 제공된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이죠. 복음에서 제공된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것에 대한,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에 대한 모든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사람을 대표하셔서 모든 율법을 지키심으로 의를 이루시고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의 값을 지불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사망을 이기면서 믿는 자들에게 부활의 생명, 영생을 가져다 주신다라는 것이 복음에서 제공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실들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데요. 이것을 받아들일 때 복음에서 제공된 것이 무엇인 줄, 무엇인가라는 것을 아는 것이 바로 믿음인데, 이것은 믿음의 지적 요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그것을 받아들이든가 또는 거절하든가 하는 반응을 보일 수가 있는데요. 먼저는 앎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아는 것부터도 믿음의 한 요소입니다. 아는 것 자체, 아는 것으로 믿음이 다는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믿음의 요소에는 이렇게 복음에서 우리에게 제공된 대로 그 제공된 것이 무엇인가 아는 이 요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는데 이것이 믿음의 한 요소입니다. 이것은 이 정적, 감정적 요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일어나는 그것을 듣고 그래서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될 때 이제 우리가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분명히 일어나는 반응 요소가 있는데 그것은 감정적인 부분이죠. 뉘우침이라든가 그리고 나서 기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정말로 받아들인 것에 대한 이 우리의 반응들입니다. 그래서 받아들이는 것 자체에 이 어떤 감정적 요소가 반드시 연결되어져 있죠. 어쨌든 이 받아들이는 이 감정적 요소 또한 믿음의 한 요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식적 요소는 수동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내가 들으려고 안 했는데 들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수동적 요소인데 우리 내면 안에서 그것이 정말로 우리 안에 받아들여지게 될 때 일어나는 이 반응, 그것은 굉장히 능동적인 것이죠. 이런 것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일어나는 반응이 있는데 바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예. 이 의지하는 것은 알고 동의한 것에 대해서 이제 삶의 구체적인 지향성을 띠는 것을 의미합니다. 삶이라는 것은, 인간의 삶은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복음에 따른 생각, 말, 그리고 그로 인한 판단과 행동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의지적 요소, 의지하는 것입니다. 말로만 의지한다라는 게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 지적인 요소와 감정적 요소에 의해서 이제 연결되어지는 반응, 어떤 우리 안에 이 연결되어지는 이 삶의 현장이 뭐냐면 바로 생각과 말과 판단, 행동이 한 방향, 하나님 말씀에 따르는 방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믿음입니다. 이 세 요소를 다 갖추고 있을 때 참된 믿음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적인 요소, 감성, 감정적 요소, 의지적 요소로 이렇게 구분은 하지만 이것은 따로 분리될 수는 없는 것이죠. 사람, 그 인격 안에서 나타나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인격 안에서 형성되어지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이것은 결코 분리되지 않습니다.
이 세 요소 중에 어떤 것이 누락된다라면 그것은 온전한 믿음, 참된 믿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과 대조되는 의미로 무언가 누락됐을 때 거짓 믿음, 온전한 믿음과 대조해서 온전하지 않은 믿음. 이 믿음은 분명히 구원, 영원한 생명과 연결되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얻는, 누리는 그 방편, 통로가 사람 편에서는 믿음인데요. 그래서 이 믿음은 영원과 분명히 연결되어지게 되는데, 이런 영원과 연결되어지는 관점에서 일시적인 믿음이 세 요소 중에 무언가 누락된 것을 일시적 믿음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에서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죠. 하나님 나라는 믿음으로 가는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거기에서 예수님이 이 열매를 맺는 그 밭이 아닌 나머지 세 밭은 엄밀히 말하면 믿음과 연관 진다면 거짓 믿음이거나 온전하지 않은 믿음이거나 일시적인 믿음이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표현은 다르지만 같은 것이죠. 참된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열매 맺지 못한 땅, 밭은 무엇이 있나요? 씨 뿌리는 비유에서 보면 열매 맺지 못한 밭은 길가, 돌밭, 가시떨기 밭입니다. 길가는 말씀을 들었을 때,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들었을 때 사탄에게 즉시 빼앗기는 밭을, 사람의 마음을 바로 이 길가로 비유하신 것이죠. 교회 안에서, 즉 이 교회란 말도 사실은 이 성경에서 정의하는 신학적 의미로 치면 교회라는, 교회 내에서라는 이 단서도 잘못된 것이지만요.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교회 하면 사람들의 모임을 생각하니까요. 엄밀히 말하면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임인데, 우리는 정확히 사람은 누가 구원받았는지를 다 알 수 없으니까 그냥 이 예배당에 모이는 사람들의 모임을 사람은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우리 수준에서 생각할 때 이 교회 내에서라면 말씀을 듣는 경우들이 있죠. 그런데 말씀을 듣긴 듣는데 사단에게 즉시 빼앗긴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거짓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은 예배는 드린 거죠. 일요일날 주일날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는 하니까요. 그런데 그것이 의지적 요소까지 해서 삶의 지향으로 연결되지 않는다라면 열매가 없는 사탄에게 말씀을 빼앗긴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이것은 올바른 믿음은 아니고, 이런 일요일 주일을 지키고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면 그들에게 그 모든 것은 참된 믿음이 아닌 종교 활동의 활동일 뿐인 것입니다. 돌밭이 있는데요. 이 돌밭은 어떤 사람의 마음을 비유한 것이냐? 예수님의 비유 설명을 보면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지만 환난이나 박해로 인해서 곧 넘어지게 되는 자들을 돌밭으로 비유하셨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는다. 말씀을 들었고 들은 것에 대한 이 반응이 있었습니다. 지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고 거기에 대한 반응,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기쁨을 맛보게 되죠. 이 감정적 요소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환난과 박해로 인해서 넘어지게 됐다라고 설명되어지는데요. 환난과 박해가 있기 전에 이 사람은 믿음 좋은 사람이에요. 말씀을 잘 듣고 기쁨으로 받고 있으니까. 그리고 그 말씀을 따르고 있으니까. 다만 언제 그것이 이 온전한 믿음이 아니다라는, 예, 참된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이 드러나게 됐냐면 환난과 박해를 만났을 때 드러나게 된 거예요. 곧 넘어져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말씀을 잘 듣고 말씀 받을 때, 말씀을 들을 때 기뻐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자 하는 삶을 살고 있으니 굉장히 믿음, 믿음 좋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환난, 어려움을 만나게 될 때 넘어진다라면 엄밀히 사람이 일시적으로 넘어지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넘어져 버렸다면 이 믿음은, 참된 믿음은 결코 아닌 것이죠. 가시떨기 밭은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됩니다. 말씀을 듣기는 합니다. 말씀을 받아들였어요. 지적인 이 요소가 있죠. 그런데 세상 염려, 재물의 유혹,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았다라는 것을 보면 말씀에 대한 전적인 반응이 없었을 수도 있고, 말씀에 대한 받을 말씀을 듣기는 할 때, 들을 때에는 말씀에 대한 반응을 나타내 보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의지적인 요소까지 나아가지, 의지적인 요소까지 갖추지는 못한 것이죠. 바로 이런 염려와 유혹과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부분은 이 지적인 요소는 있는데 감정적 요소 또는 의지적 요소, 많은 이 세 가지 경우 조금 더 따져본다면 의지적 요소의 결여가 결국 참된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성경의 가르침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믿음을 함부로 판단해서는 분명히 안 됩니다. 그러나 이 성경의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참된 믿음과 거짓 믿음, 참된 믿음과 온전하지 않은 믿음을 분별해야겠다, 분별해야 한다라는 이 신중한 자세는 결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종교활동에 자족하고 만족하면서 믿음이 있는 것으로 스스로 착각한다면 매우 위험한 것이죠. 예수님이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와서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행하느냐라고 할 때 예수님은 대답을 하지 않고 반문하시죠. 세례 요한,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은 고민하다가 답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나도 너에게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는지 답변하지 않겠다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이 짧지만 비유를 말씀하시죠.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밭에 가서 일하라 라고 첫째 아들에게 말했는데 첫째 아들은 네 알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고 밭에 가지 않았습니다. 둘째 아들에게도 너도 밭에 가서 일하라 라고 했는데 둘째 아들은 아, 싫어요 라고 대답을 하고 조금 있다가 뉘우쳐서 밭에 가서 일을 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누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했느냐라고 질문하시죠. 누가 아버지의 뜻을 따라 행했느냐라고 질문하셨습니다. 둘째 아들입니다. 일시적으로는 믿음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뉘우치고 이제 의지적 요소로, 그 의지적 요소가 이어지기까지 뉘우치는, 그래서 이미 했던 말씀을 깨닫는 데 있어서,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조금 즉각적으로 하면 더 아름다웠겠지만 시간이 좀 걸렸던 것뿐입니다. 어쨌든 그는 아버지의 명령 말씀을 받았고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 이제 뉘우치고 그리고 이제 의지적 요소로 밭에 가서 일을 하게 된 것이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처음에는 성도로서의 거룩함이 잘 드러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즉 참된 믿음의 반응을 보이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로 믿음을 갖는 사람, 참된 이 믿음을 갖는 사람은 점차 말씀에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지향성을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믿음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본 모습이 전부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믿음을 함부로 우리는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참된 믿음과 온전하지 않은 믿음, 거짓 믿음을 분별하는 신중함은 버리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 그것에 제일 첫 번째 적용해야 될, 제일 첫 번째로 적용해야 될 대상은 자기 자신인 것입니다. 우리도 믿음이 보잘것없는, 아니 참된 믿음을 간직하지 못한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삶을 뒤돌아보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돌이키고 그리고 이제 그 말씀대로 행하고자 하는 그런 지향성을 계속 갖게 된다면 우리는 정말로 참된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고, 그것은 결국엔 점점 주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즉 구약적 표현으로 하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셨는데요. 그 거룩함을 조금씩 닮아가는, 회복해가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것이 더욱 잘 드러나게, 조금씩 더 드러나고 잘 드러나게 될 때가 분명히 오게 될 것인데, 그때는 이는 참 그리스도인이다라는 인정을 받게 되는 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무엇인지, 복음에서 우리에게 제공된 대로 구원을 위해서 오직 그만을 받아들이고 의지하는 것이 믿음인데요. 이를 위해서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이 믿음의 지적 요소부터 잘 갖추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순종하기까지 이어지는 이 믿음의 감정적 요소 그리고 의지적 요소까지 두루 갖추어서 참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